얼마나 예쁜지 정말 자랑을 안 할 수가 없는 그런 꽃들이 됐어요. 지금은 팔월 초예요. 팔월 초인데도 애들이 너무 예뻐서 도대체 비법이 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저희 오래된 구독자님들은 다 아시죠? 여름철엔 에어컨, 영양제, 그리고 식물 등 요것들이 만들어낸 그 합작품이에요. 제라늄은 계절이 상관이 없어요. 얘들은 이 세 가지만 맞춰주면 사시사철 계속 꽃을 피우는 그런 특징을 가진 애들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여름에 저희가 봄에는 좀 힘들었어요. 야외에다 거의 방치해 놓다시피 했는데 봄에는 힘들어서 꽃을 못 피우는 애들이 이제 식물등 밑에서 안정적인 환경에서 제대로 꽃을 피우기 시작한 거거든요. 자, 일단 오늘은 꽃 소개로 아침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예쁘게 보인 이 아이는요, 타에더입니다. 제가 이 꽃이 예쁜지 몰랐어요. 그랬는데 이번에 꽃이 핀 걸 보고 얘가 정말 예쁜 애구나, 에더라는 이름이 괜히 붙은 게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지금 거의 동시에 태어난 애들이에요. 삽목 시기가 거의 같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애들인데, 어, 볼게요. 둘 다 보면 약간 목질화가 돼 있는 상태고, 그런데 이제 얘는 옆에서 나오던 가지를 하나를 제가 꺾었고요. 그리고 나서 얘는 외목대로 이렇게 쭉 자라고 있는 상태인데, 꽃 상태를 보면은 타에더의 특징이 뭐냐면, 어, 꽃이 막 크지는 않아요. 꽃이 크지는 않은데 이제 중간 정도 사이즈를 갖고 있는데, 요 꽃봉오리가 봉오리 있는 부분이 참 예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볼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넘어가는데, 이렇게 뒤로 넘어지는 걸 제가 발라당이라고 하잖아요. 발라당을 해서도 꽃이 예쁜 상태가 유지가 되네요. 근데 너무 많이 피다 보니까 그런지는 몰라도 요렇게 간혹 피지 못하고 마른 애들이 있어요. 이제 왜 그러냐면 경쟁에서 밀리는 거죠. 이런 경우는 경쟁에서 밀렸다라고밖에 얘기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 꽃이 여기도 지금 막 피고 있고요. 근데 안타까운 점은 뭐냐면 요즘에 나오는 러시아 제라늄들이 다 이제 막 고만고만한 상태예요. 지금 이거 보면 Mother's Gift라고 엄마가 주신 선물 뭐 이렇게 이제 봐야 되겠죠. 근데 요것도 꽃이 그냥 멀리서 얘 보고 얘를 보면 그 꽃이 그 꽃이잖아 얘기가 나올 정도로 사실 꽃의 형태가 거의 비슷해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좀 져가고 있는 상태라서 미모가 많이 빠졌죠. 그러면 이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 저는 잘라주거든요, 꽃을. 저희가 옛날에 카페 할 때는 여기가 커피를, 커피 찌꺼기를 털던 곳이었는데 지금은 여기에서 이렇게 꽃을 잘라주고 잎 잘라주고 뭐 요런 용도로 씁니다. 자, 요렇게 해서 보면 이제 안에 노래진 잎들 보이거든요. 이런 거 이제 한번 정리를 하고 나서 이제부터는 뭐 또 다른 꽃을 피우기 위한 준비를 하는 거죠. 여기에는 자르고 나서 이렇게 까맣게 변한 상태가 있었는데 그 멈추더라고요. 이제 보통 요런 경우가 진도가 나가면서 전체가 다 썩는 상태가 되는데, 이제 제가 이제 여기에다가 여러 가지 살균나라부터 시작해가지고 제라꽃봄 뭐 이런 것들로 이제 잡아주니까 딱 멈춘 거예요. 여기는 이제 꽃이 피려고 하다가 멈춘 거죠. 왜냐면 앞쪽에 꽃대가 너무 많으면 새로 나오는 꽃대들은 피지 못하고 가는 거예요. 이 작은 몸에서 만들어준 영양분이 얼마나 되겠어요. 그게 이제 이렇게 많은 꽃들을 피우고 있다 보니까 그런 거죠. 심지어 방금 제가 자르지 않았는데 얘는 저절로 뚝 떨어져 나오잖아요. 왜냐하면 여기 보면 잎이 벌써 떨어져 나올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이제 노랗게 되면서 얘가 또 뭐 떨어질 상황인 거죠. 이러면서 이제 또 다른 꽃을 준비를 하는 거죠. 자, 이렇게 놓고요. 흰색 꽃이 이제 거기서 거기다라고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 중에 요런 애들도 있어요. 자, 얘 이름은 어, 그린 엘프, 유지 그린 엘프라고 하는 애인데 바깥쪽으로 핑크색이 살짝 돌죠. 빛이, 제라늄은 빛이 강하면, 햇볕이 좋으면 핑크색으로 물들어요. 아무리 하얀색 꽃이라 하더라도 결국은 핑크색 꽃 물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얘 이름이 그린 엘프라고 한 거 보면 아마 요 상태 때문에 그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연두색인데 다른 애들도 뭐 중간 단계에서 이렇게 거치는데, 다른 점이라고 한다면 그린 엘프는 꽃 수술이 거의 안 보이죠. 흰색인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 타 애더 같은 경우는 진한 핑크? 빨강? 뭐 요런 색깔로 이렇게 있다 보니까 요렇게 차이가 좀 있죠. 요거는 좀 개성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뒤에 보면 엘브루스라고 하는 얘도 러시아 제라늄인데 꽃이 보면 어 지금 암술이 올라왔어요. 여기 지금 빨갛게 보이는 게 암술이고요. 암술은 빨간데 수술은 전체적으로 흰색인지 안 보여요. 그러니까 요렇게 수술 차이에도, 암수술 차이, 차이에도 꽃이 달라 보이는데, 다른 거보다 얘는 꽃 겹수가 좀 더 많죠. 그리고 꽃이 더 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제 그린 엘프라고 하는 이름이 좀 무색할 정도로 사실 꽃이 피는 과정 안에서 처음 보여지는 건 거의 비슷비슷해요. 뭐 크게 다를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이제 그래요. 아무튼 그래서 요즘 나오는 러시아 제라늄 흰색들은 다 거기서 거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특히나 이제 제가 지금은 여기다 안 올려놨는데 음, 앞쪽에 뭐 아이브이 인스피레이션이라든가 저 유지 허니스파츠라든가 뭐 요런 애들, 뭐 화, 불, 뭐, 뭐지, 뭐지, 뭐냐, 매드펄 화이트, 뭐 거의 구분이 안 갈 정도로 그렇게 비슷비슷합니다. 그래서 뭐 다 꼭 똑같은 꽃이네? 이런 얘기를 들어도 참 제가 할 말이 없어요. 근데 그 와중에 개성 있는 아이, 너무 예쁘죠? 남작부인입니다. 청님이 납작부인이라고 해가지고 납작부인으로 이제 자꾸 불려져요. 어제 저녁 라방에도 자꾸 라방, <laughs> 네, 납작부인이라고 불리게 되던데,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제가 보기에는 안드로메다, 북안드로메다랑 많이 비슷한 느낌이에요. 왜냐하면 요 안쪽에 들어가면서 이게 뭐가 이렇게 붙었니? 아우, 제가 맨날 이것저것 만지다 보니까 지저분해요. 자, 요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녹색의 꽃잎이 이렇게 보이거든요. 보통은 중간에 이렇게 보였다가 사라지는데 얘는 계속 요렇게 머무르는 거예요. 그러다 다 피면은 요렇게. 그러다 보니까 아주 신비로운 꽃이고, 아마도 남작부인의 가격이 떨어지지 않는 이유는 요런 예쁨, 그러니까 다른 애들이랑 뭔가 개성이 확 다른 그런 것들 때문에 아마 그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얘랑 가장 많이 비슷한 애가 있어요. 아까 앞쪽에서 잠깐, 잠깐 거론을 했는데 북안드로메다. 걔는 바깥쪽이 흰색이면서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요런 녹색의 눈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북안드로메다가 참 예쁜 꽃인데, 얘 같은 경우는 바깥쪽에 핑크색까지 가지고 있으면서 하다 보니까 글쎄요, 제가 지금 보면서 어, 본, 여지껏 본 개성 있는 러시아 제라늄 중 세 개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 또 한 가지를 꼽으라고 한다면 요즘에 제가 많이 얘기한 뜻밖의 기쁨도 좀 개성 있는 꽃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얼마 전에 에바플라이도 어, 막 그렇게 막 굉장히 크고 해서 굉장히 개성이 있어서 얘들은 그냥 보자마자 이름을 딱 알아챌 수 있는 그런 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세 가지 정도를 제가 추천을 드리는데, 뭐 어디엔가 있겠지요? 응, 어디엔가 있겠죠. 아, 참, 그리고 네 번째로 특이한 애가, 그러니까 딱 개성이 있는 애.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꽃은 참 개성이 있었는데 이름을 못 찾아서 너무 오랫동안 어, 얘가 도대체 뭘까요 했었는데, 얘 이름이 뭐냐면 에스이 카르디날이라고 하는데 에스이는 없대요. 유브이래요. 유브이 카르디날이라고 하는 꽃입니다. 안젤라가 얼마 전에 와서 그러더라고요. 에스이라고 하는 사람은 없고요. 얘 유브이예요 해가지고 제가 이름을 유브이 카르디날로 바꿔놨어요. 그러니까 이 색깔이 굉장히 강렬한 색이에요. 그리고 나서 꽃송이가 큰데 보통 요렇게 생긴 뒤쪽이 하얀색으로 돼 있고 안쪽이 요런 색깔을 갖고 있는 애들이 어, 많이 있어요. 뭐 가-, 다, 단순히 뭐 세레스트 줄리아? 뭐 그런 꽃들도 그렇고 어, 이렇게 생긴 애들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얘가 특이했던 건 일단 꽃송이가 크고요. 그 다음에 아직은 얘들이 다 발현을 안 해서 그런데 꽃이 정말 꽃볼 자체도 커요. 그렇게 하고 잎이 까만색이죠. 잎이 까만색인 게 보이는, 그러니까 다른 애들보다 조금 더 엽록소 성분이 좀 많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런 특징을 갖고 있는 게 에스이 카르디날입니다. 한 네 가지 종류를 한다면 얘도 뽑을 수가 있겠고, 뭐 리갈 애들 <laughs> 중에는 많죠. 리갈은 어 그냥 확 봐도 보이는 마셔니스 오브 뷰트입니다. 이제 요런 애들은 뭐 아무리 섞이고 이름표를 분실해도 너 마셔니스 오브 뷰트잖아 라고 딱 알 수 있는 애들, 이제 이런 애들인 거죠. 자, 이쪽으로 좀 와볼게요. 그리고 나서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어 그거 그러니까 어 그렇지, 사랑 이야기 러브 스토리입니다. 처음에는 꽃이 좀 그냥 그냥 그런 것 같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얘가 꽃이 지는 속도가 좀 다른 애들보다 늦어요. 그러니까 오랫동안 개화한 상태를 볼 수 있는 애인데 얘가 꽃이 점점 예뻐져요. 특히 장미형 아이들 같은 경우는 계속 꽃이 피면서 새로 밑에서 만들어지면서 하기 때문에 오래가는, 그래서 겹꽃이 더 오래가는 그런 다 느낌이 있거든요. 그거에 반해서 이제 러시아 제라늄은 한쪽에서 피면 또 한쪽에서 지구에서 완볼 만들기가 어려워요. 그런데 이런 러시아 제라늄 중에 장미형 아이들 같은 경우는 완볼까지는 아니어도 처음보다 더 예쁜 꽃의 모습을 볼 수가 있다고 하는 거죠. 완볼을 만들려고 생각하면 지금 꽃대가 이렇게 올라와 있잖아요. 제가 보기엔 얘들 잘라내고 얘 하나만 몰빵을 한다라고 했을 때 완볼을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러시아 제라늄은 어느 정도 덩치가 돼야지만 예쁜 꽃 피웁니다 라고 하는 얘기들이 있어요. 제가 보니까 꽃이 크니까 많은 에너지들을 만들어서 보내줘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덩치가 작으면 꽃대에 꽃이 한두 개만 이렇게 피던가, 이렇게 많이 피는 게 아니죠. 한두 개만 피던가 아니면 중간에 피다가 마르던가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덩치가 좀 클 때까지 기다렸다 꽃을 보는 게 좋아서 이제 꽃대를 좀 잘라주시는 게 좋은데, 음, 그러다가 먼저 보내고 이제 꽃도 못 보고 끝나는 경우들이 있어요. 꽃은 맛을 살짝 보시고요. 음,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맛을 보시느냐면 밀필드 로즈예요. 이제 막 삽목해서 애기고요. 음, 꽃을 맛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생긴 애예요. 그럼 얘 성체는 어떻게 생겼느냐면, 자, 이렇게 생겼어요. 다르죠? 덩치가 일단 달라서 피는 것도 많이 달라요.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얘가 그 전에 막 봄에는 잎들이 정말 알록달록했어요. 무슨 얘기냐면 백화현생처럼 막 그렇게 알록달록 됐다가 얘가 최근에 여름, 여름 튼튼을 먹고 나서 이렇게 아주 본래 갖고 있는 색깔로 싹 변하는 요런 상태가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꽃이 펴도 이렇게 이쁜 상태, 더 핑크색으로 예쁘죠.
요렇게 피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어요. 아, 이렇게 되려면 꽃대를 막 잘라주셔야 돼요 라고 하는 그 얘기만 딱 듣고 다 잘라주세요. 그러면 얘 다 자라기도 전에 죽으면 꽃 한번 못 보고 가거든요. 그래서 언제까지 보시느냐면 요렇게 폈잖아요. 요 밑에 옆에 나온 애들은 이미 꽃대가 말랐어요. 왜냐면 덩치는 작고 많이 나오다 보니까 나머지는 도태시킨 거예요. 그 상태에서 요것만 이렇게 보시다가 시들고 이럴 때 잘라주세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또다시 이제 부-, 부피 성장이라고 얘기하겠죠. 몸을 좀 더 불리는, 잎들이 더 많아지는 과정들이 있으면서 그 다음에 필 때는 요런 식으로 많이 보여줄 거예요. 좀 특히나 요즘에 이렇게 삽목해서 어느 정도 된 애들 같은 경우 좋은 점이 뭐냐면 이제 한 달 후쯤부터 이제 가을로 접어들잖아요. 그때쯤 되면 정신없이 커요. 그리고 나서 겨울철에 꽃이 정말 팡팡 터지거든요. 그래서 어찌 보면 지금쯤, 그러니까 삽목을 성공해서 지금 정식쯤 하는 게 어, 우리나라 사이클 안에서 정말 좋은데 그렇게 하기가 참 어렵죠. 왜냐하면 여름이라고 하는 시기가 삽목이 안 돼서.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올해 지금 본의 아니게 지금 막 분양도 하고 그러는 이유가 왜 그러냐면 뿌리뿌리라고 하는 새로운 영양제가 나왔어요. 뿌리가 잘 나오는 그런 것들로 해서 제가 이제 이번에 분양을 하는데 지금쯤 분양을 받으시면 좋은 게 요렇게 꽃이 달려 있는 상태에서 꽃을 맛만 잠깐 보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가을 겨쳐, 겨울이 되면 이렇게 풍성한 상태를 볼 수 있는 거죠. 저희는 제가 이제 영양제도 또 하나의 제 그거예요. 영양제 잘 먹고 그런 거가 애들이 지금 막 꽃대도 물고 다 애기들이에요. 정식한 지 얼마 안 된 애기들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꽃대들이 이쪽도 그렇고요. 지금 이쪽도 이렇게 쭉 보면 애들이 꽃대들이 막 올라와요. 그냥 뭐 첫 번째 꽃대는 보통 정식을 성공하면 제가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요 몸체가 짧으면 그 흙 속에 있는 인산 성분이 올라오는 길이 짧아서 꽃이 금방 핍니다. 빨리 핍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첫 번째 정식에서 성공을 하면 대부분 이렇게 아주 작은 꽃대를 물고 올라와요. 이 상태에서 그냥 환경 잘 맞춰주고 하시면 뭐 꽃 보는 거는 그냥 늘상 있는 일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이런 거 같은 경우에서 밑에서 이제 떨어내는 거죠. 이런 거는 영양분 이제 부족하면, 그러니까 물이라든가 이런 거에서 위쪽을 키우기 위해서 밑에 부분은 떨어내는 거예요. 어, 잠깐 엉뚱한 쪽으로 지금 가는데 오늘 꽃 소개해드린다고 해놓고 지금 요거 얘기를 했네요. 자, 그리고 나서 그 다음 꽃도 얘기를 좀 해볼게요. 얘는 제가 지금 사실은 어, 삽목을 하려고, 삽목을 하려고 아예 공개도 안 하고 한쪽에서 그냥 막 키우고 있었는데, 아, 공개하지 않으면 너무 아까울 정도로 꽃이 계속 피는 거예요. 얘 이름이 송곰비인가? 그럴 거예요. 어, 송곰비 맞죠?
이 꽃을 이게 지금 흙을 말려야 되잖아요. 삽목하려면.
아, 제가 최근에 삽목을 하려고 그러려고 하다가 꽃이 예쁘게 피는 거 보고 그냥 제가 마음을 접었어요. 그냥 한 번만 그래 다음으로 미루자. 아무리 삽목이 중요하지만 그냥 한 이 주 정도만 미루고 그냥 이 꽃 좀 보고 가자라는 생각 때문에 그랬는데 사실 이게 벌써 몇 번이 반복이 되네요. K제라늄의 특징이에요. 오래 가요, 꽃들이. 이 꽃이 핀 지가 아, 한 달이 훨씬 넘었어요. 한 달이 한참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꽃이 계속 올라오기도 하지만 꽃이 한번 피면은 오래 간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제가, 어, K제라늄을 많이 이렇게 권해드리거든요. 꽃이 잠깐 피고 지는 것보다는 좀 오래 가면서 새로운 꽃대가 올라와야지만 이런 풍성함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이런 경우도 지금 여기 있는 애들이 전체적으로 제가 지금 흙 샤워를 시킨 상태예요. 뭐냐면 그동안은 저면관수 물을 아주 조금 조금씩 주다가 제가 최근에 지금쯤 이 정도 건강하면 물을 확 주어서 몇 번을 물을 빠지게끔 위에 계속 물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흙이 계속 빠지면서 흙에 있는 뭐 잔여물이라든가 이런 걸 쫙 빠지게끔 한번 하는 작업을 했거든요. 그랬는데 애들이 너무 튼튼한 거예요. 요런 노란 잎들 있죠. 요런 노란 잎들은 미리 떨어내려고 했던 애들이기 때문에 지극히 당연한 거고 새순들이 막 올라오면서 너무 건강해요. 근데 함부로 따라하지 마세요. 지금 저는 이미 어떤 검증 과정을 거쳐서 아, 이거 해도 되겠구나 라고 생각한 거지 저 따라 하셨다가 애들 전부 다 과습으로 보내실 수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제가 그 과정 안에서 이제 꽃이 예쁘게 핀 애들을 좀 골라놔 봤어요. 그랬더니 요런 얘는 앤틱 로즈고요. 얘는 스티브 나다케이, 아, 스티브 나다케이가 아니지. 얘 이름이 스타보 아니타입니다. 스타브 아니타인데 얘는 심지어 옛날에 제가 공중뿌리가 있었을 때 확 다 심어놓은 개예요. 어, 오래 보셨던 분들 아실 거, 아, 개구나 이런 생각 하실 건데, 걔인데 꽃들이 아주 예쁜 장미형으로 피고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얘는 화인 오뉴월이고요. 화인 오뉴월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 딸기 우유 색깔 뭐 <laughs> 이런 거죠. 그리고 꽃볼이 굉장히 단단하게 짱짱하게 올라와요. 이건 항상 그래요. 일단 제가 키우는 상태에서 항상 그래서 화인 오뉴월은 꽃대가 딱 올리면, 어, 화인 오뉴월이 꽃대가 딱 올리면 기대를 하게 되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제 요 뒤쪽에 보면 얘도, 얘는 왜 여기까지 왔는지 모르겠지만 얘 이름이 어, 더 사랑의 기쁨. 아우, 여기저기 사랑, 사랑. <laughs> 뭐 인간의 가장 본능이라서 그렇죠. 자, 여기 사랑의 기쁨인데 앞쪽에 워낙에 화려한 애들을 보여드리다 보니까 요런 애들이 좀 약해 보일 수 있어요. 근데 시리 루나도 비슷하죠. K제라늄이 이제 외국 사람들이 봤을 때 그런 얘기도 한대요. 왜 니들 건 다 비슷비슷해? 그럼 제가 이제 이런 얘기를 하죠. 니들 것도 다 비슷해.
<laughs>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이 빨간 장미는 라비앙 로즈일 거예요, 아마. 어, 맞네. 라비앙 로즈고요. 지난번에 제가 몇 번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이 라비앙 로즈가 활짝 핀 상태는 이 상태고요. 중간 단계에서는 약간 이렇게 동글동글한 장미처럼 이렇게 펴요. 아주 작은 꽃송인데 어, 얘랑 비슷한 애들이 좀 있죠. 몇 가지들이 있는데 걔들하고 좀 다른 점이라고 한다면 가장자리 쪽이 짙은 주홍색인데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암적색에 가까운 그런 안쪽 꽃잎들을 보여주고, 또 하나는 꽃이 다른 장미들보다 좀 더 동글동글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라비앙 로즈의 특징은 또 그런 것들이 있고요. 뭐 시중에 나와 있으면 하나씩 분양 받으세요. 현재로서는 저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 주위에 계신 분들이 하나씩 키우고 싶으시다고 해서 먼저 다 가져가셨어요. 자, 그리고 데니스가 꽃이 활짝 폈습니다. 일본 데니스고요. 어, 꽃 색깔이 복숭아색, 복숭아 같은 느낌, 복숭아 속살, 뭐 그런 느낌이에요. 어, 본래는 이렇게 장미형을 아주 예쁘게 가지고 있었던 애인데 이제 그 장미가 핀 거예요. 핀 상태가 이렇게 된 거고요. 그 밑에 새로운 꽃대가 올라옵니다. 좀 불안불안할 정도로 사실은 몸에 비해서 큰 꽃대를 올린 거예요. 얘가 조금 불안해요. 불안해. 자, 그리고 저쪽에 얘 뭔데 이렇게 이쁘게 폈지? 간혹 이렇게 보다 보면 이렇게 예쁜 애들, 아, 블루연이구나. 블루연도 굉장히 예쁜 꽃이에요. 지금 작은 몸에 이렇게 올라와 있는 애들이에요. 썸머 인디고. 친치님이 진짜 예뻐하는 꽃인데 잘못해서 집에 있는 애가 꼴랑 갔나 봐요. 그래서 저한테 보험이로 맡겨놓은 거 한 몇 달 전에 찾아가지고 가셨죠. 그만큼 썸머 인디고는 일단 꽃을 한번 보잖아요. 다시 채워놓고 싶은 꽃이 이 썸머 인디고입니다. 아주 타글타글한 장미들이 피는데 아직은 애기예요. 애기인 상태에서 지금 요렇게 올라와서 있어요. 어, 얘다. 프린세스 스완. 만약에 여분이 있으면 드리고 싶지만 요거는 이제 근처에 제 주위에 계신 분들이 그냥 먼저 집어가는 꽃이에요. 왜냐하면 너무 예뻐서. 제가 이렇게 키워보지만 러시아 제라늄 안에서 제일 예쁘게 피는 애가 프린세스 스완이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굴욕이 없어요. 굴욕이 어디까지냐면 여기까지가 얘 굴욕이에요. 발라당해서 안 이뻐졌을 때. 처음 상태가 요런 느낌이고요. 그 다음 요렇게 요렇게. 이 다음은 지는 건데 생각보다 꽃도 오래 가기도 하지만 피는 과정이 어렵지가 않아요. 제가 말씀 여러 번 드렸는데 이 갈색 꽃대를 가지고 있는 애들은 꽃을 쉽게 펴요. 근데 이 같은 요런 기다란 꽃대를 올려주는 조날틱 하이브리드 아이들 중에도 이게 녹색인 아이들은 조금 더디게 펴요. 꽃 성공률이 좀 떨어지더라고요.
이 뒤에도 지금 타 마르셀인가 얘가? 어머, 맞지? 어, 타 마르셀. 지난주까지 참 예쁘게 폈었는데 이번 주에 또 다시 이제 뒤집어진 상태가 됐는데 타 마르셀도 이번 꽃은 참 예쁘게 폈어요. 안정적인 환경 안에서 피다 보면 이런 상태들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오월의 장미. 저도 올해 처음 보는데 어떤 느낌이냐면 다른 애들이랑 틀려요. 왼쪽의 타 마르셀은 복숭아빛이라고 생각한다면 오월의 장미는 언뜻 보시기엔 핑크색이라고 얘기하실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이게 보라색에 가까운 핑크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왜냐면 진짜 그렇잖아요. 청년 그렇잖아요.
네, 맞아요.
보라색에 가까운 핑크예요. 이런 경우는 좀 드물어요. 의외로 드물고 유브이 파이크가 제가 어 있다. 제가 요즘 진달래색이 좋아져요 라고 얘기하는데 보라색 느낌이 살짝 있어요. 유브이 파이크도 보라색 느낌.
근데 이, 이 보라색 중에도 약간 고급스러운 그, 예, 예.
고급진 보라색. 그 오월의 장미는 제가 알기로는 아직도 좀 고가에 걸어대는 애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든다. 아님 말고 저는 가격에 별 생각을 없이 사는데 어쩌다 한 번씩 검색해보면 깜짝깜짝 놀래요. 어, 그런데 이제 오월의 장미가 약간 그런 쪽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게 일단 꽃 형태는 그렇다 치, 치더라도 색이 어, 고급스러운 색을 갖고 있고요. 유브이 파이크 같은 경우는 어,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어, 이렇게 약간 난 잘 제라늄 키우는데 자신이 없어. 특히 러시아 제라늄 이제 초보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권해드리고 싶은 게 건강해요. 크는 과정 안에서도 보면 건강하고 꽃대도 잘 올려주고 그러는데 얘 말고 그런 애가 또 있는데 러시아 제라늄을 시작하셨으면 요런 애들로 시작해보세요 라고 생각하시고 지금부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삭스 달렌스 셀마입니다. 처음에 제가 얘를 만났을 때는 얘네, 얘 엄마예요. 얘 엄마가 이 모양으로 생겼어요. 그냥 뼈라늄이에요. 뼈라늄이고요. 꽃이 지금도 달렸지만 꽃송이가 거의 비슷비슷하죠.
응? 애기가 더 큰데요?
애기가 더 크죠? 왜 그러냐면 이렇게 키가 커지면 제가 그랬잖아요. 영양분이 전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서 그렇게 예, 꽃이 피는데 시간이 걸린다고. 그리고 꽃대도 올렸을 때 꽃이 피는 게 조금 늦어져요. 꽃대도 작고. 근데 얘는 혹시나 얘는 엄마처럼 크면 어쩌나라는 생각을 했던 게 처음에 보세요. 지금부터 허벅지가 남다르죠? 일 센티미터 정도가 돼요. 이 줄기가. 그러다가 얘처럼 클까봐 좀 걱정이 됐었는데 어, 제가 키우다 보니까 안 그렇다 생각이 드는 게 중간에 곁가지를 이렇게 올, 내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거기에 꽃을 다는 걸 보고 아, 얘는 권할 만한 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막 러시아 제라늄 피, 키우고, 키우기 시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요런 거 유브이 파이크나 그 삭스 달렌스 셀마 한번 키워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또 그런 애들 중에 하나가 라라 할머니. 도아님이 그랬대요. 자기가 라라 할머니라고 했다고. 라라 하모니라고 했는데 잘못 알아듣고 라라 할머니라고 했는데 이 라라 하모니가 또 그렇게 예쁘게 뭐 쉽게 크는 러시아 제라늄들이더라고요. 최근에 들어온 애들 되게 많아요. 그런데 걔들이 뭐 안 예쁘다는 건 아니에요. 예쁘기는 한데 기존에 들어왔던 애들이 워낙에 예쁘고 잘 크고 이러다 보니까 굳이 그 돈 주고 그렇게 할 필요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기존에 들어왔던 애들 중에 예쁜 애들이 그렇게 많아요. 지금 여기에 있는 애들은 이번에 그 제가 너무 많아서 내보내는 애들인데 러시아 제라늄 이제 막 키우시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예쁜 애들을 좀 제가 좀 선별을 했어요. 요거 하시고 요거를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가지고 있는 다른 개인 블로그가 있어요. 그 블로그에 들어가시면 거기에 있어요. 그 블로그 주소는 제가 밑에 더보기에다가 같이 해놓을게요. 이사도라 덩컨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제 옆에 지금 잘려져 있던, 그러니까 붙어있던 애를 제가 방금 잘랐어요. 아하, 요거 찍고 나서 할 걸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어, 꽃이, 꽃이 요렇게 요만한 정도인데 지금 혼자서 피네, 한 가지에서 하나 피네는 꽃 크기가 이래요. 그러니까 독식이라고 하는 게 딱 맞는 상황이죠. 요런 상황이고, 보통 이렇게 같은 곳에 이렇게 매달린 애들 같은 경우는 하나의 꽃송이로 만들어진 애들은 크기가 균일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한 가지에서 하나가 올라오면 이러더라고요. 지금 여기도 새로운 꽃대가 올라오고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그냥 잘라주시는 게 저기를 위해서, 그러니까 얘 새로 올라오는 위-, 애를 위해서 좋아요. 그래야지만 얘가 그 영양분을 먹고 요렇게 클 수가 있다는 거죠. 요 옆에 있는 애는 끝순이, 어, 끝순이고요. 어, 절대 뒤지지 않아. 그리고 마담 이리올 조야도 지금 꽃이 아주 예쁘게 폈어요. 장미형은 좀 오래 가요. 그렇지만 역시나 이제 러시아 제라늄들은 그 이렇게 힘이 딸리나 봐. <laughs> 덩꽃이 너무 크고 덩치에 비해서 좀 딸렸는지 지금 위쪽이 먼저 좀 시들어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거에 반해서 지금 여기 K 제라늄 유즈 샤를로트 같은 경우는 가-, 거의 같은 시기에 꽃이 폈잖아요. 그랬는데 얘는 아직도 아주 쌩쌩하고요. 근데 쌩쌩한 걸 넘어서서 안 지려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관생이라고 이 녹색 요렇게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지지는 않는데 뭔가 이제 나중 가서 보면 약간 괴물 같은 느낌? 그런 느낌들이 있죠. 요것도 진행상 제가 계속 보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얘는요, 뉴페이스 같은데, 어, 아, 체인징 윈드구나. 체인징 윈드입니다. 제가 엄밀히 말하자면 얘가 아이비 종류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그 봤을 때는 조날같이 생겼고요. 딱 느낌이 약간 이 느낌은 밀필드 로즈랑 좀 비슷하거든요. 어, 생긴 거는 좀 다르다 뭐 이런 얘기 하실 수 있는데 제 눈엔 똑같아 보여요. 결국 요렇게 동글동글해집니다. 그런데 꽃 색깔이 다르죠.
왼쪽이 로코코고요. 오른쪽은 밀필드 로즈고요. 여기에 하나가 아, 뭐였더라? 걔는 도대체 뭐, 뭐 이름이 다른데 밀필드 로즈랑 똑같은 애가 하나가 또 있어요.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그 라방이었으면 우리 배짱님들이 알려주셨을 텐데. 암튼 그런 꽃들도 있어요.